알리익스프레스에서 가장 큰 행사인 광군제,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제품보다 가격은 훨씬 저렴한데 품질은 그 이상인 제품들로 꼼꼼하게 골라봤습니다. 행사는 11월 11일 0시부터 19일 자정까지 진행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품 소개만 해드릴 예정이고 정확한 가격과 할인 코드는 11일 0시 별도의 영상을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할인폭이 역대급으로 큰 만큼 준비한 수량도 빠르게 소진될 수 있으니까 필요한 제품 있으시다면 오픈 즉시 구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샤오미 공기청정기입니다. 요즘 또 미세먼지 심해지잖아요. 거실에 메인 공청기가 하나 있긴 하지만 거리가 멀어질수록 효율도 떨어지니까 원래는 방마다 하나씩 두는 게 정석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서브용으로 쓰기 좋은 제품으로 샤오미 공기청정기 5 모델을 소개해드립니다. 가격은 불과 10만원대인데 다양한 프리미엄급 기능이 빼곡하게 들어있는 제품인데요. 먼저 필터는 총 3단계 구조, 머리카락을 걸러주는 pre-filter, 초미세먼지 걸러주는 HEPA 필터, 마지막으로 유해물질, 냄새까지 잡아주는 활성탄 필터로 되어 있는데 심지어 UV 살균 소독까지 해주니까 공기정화 능력은 정말 탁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필터 수명도 최대 1년이고 적용 면적은 최대 15평, 저희는 아기방에 쓰지만 사실 웬만한 투룸까지 커버할 수 있고요. 또 샤오미 제품답게 어플 연동도 가능한데 다양한 작동 모드부터 필터 잔량 확인, 디테일한 조건 설정으로 자동화 세팅까지 가능해서 좋았습니다. 저희는 저녁 8시가 되면 자동 수면 모드 display off로 설정해 두었어요. 또 무엇보다 가장 편리했던 부분은 여기 상단 그릴을 분해 청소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LG 퓨리케어는 셀프로 하기 어려워서 6개월마다 서비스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적용 면적만 맞춘다면 사실상 단점이 없는 제품이지만 굳이 몇 가지 꼽자면 여기 pre-filter는 분리가 안 된다는 거, 종종 청소를 해주시는 게 필터 성능 유지하는 데 좋을 것 같고요. 또 직구 제품이라 리필 필터 구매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다만 지난 7월에 전파 인증까지는 받은 걸로 확인되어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샤오미 기화식 가습기 3 800ml 모델입니다. 가습기도 종류가 너무 많고 고르기 힘들잖아요. 보통 초음파식은 가격은 저렴한데 청소가 어렵고요. 가열식은 위생적이지만 화상 위험이 있고 무엇보다 전기요금이 사악한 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결국 자연기화식을 찾게 되는데 문제는 필터가 물에 젖다 보니 곰팡이 쉰내가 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이 쉰내를 방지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이 들어가는데요. 먼저 첫 번째 펌프식, 작동시킬 때만 물을 빨아올려서 필터를 적셔주는 방식입니다. 기존의 침수식보다 건조면에서 훨씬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필터의 소재. 이런 플라스틱 디스크는 분해 청소가 너무 번거롭고요. 일회용 필터는 추가 비용이 계속 발생합니다. 항균 섬유로 된 washable 필터는 세탁기에 빨아 쓸 수 있으니까 간편하면서 추가 비용이 없고 위생적으로 반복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원 종료 시 자동 송풍 전환. 보통 에어컨에 있는 기능이잖아요. 기화식 가습기에도 필터 말리는 용으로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 밖에 수조 용량은 크면 클수록 좋은데 본 제품은 약 6리터 대용량 모델이고요. 최대 출력은 800ml/h, 17평 공간을 커버 가능한 수준으로 가격 대비 체급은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또 급수 방식도 중요한데요. 뚜껑을 분리해서 물을 채우는 방식, 상부에 바로 급수할 수 있는 방식이 있는데 당연히 후자가 실생활에서 훨씬 편리하고요. 요 동그란 초록색 원은 남은 물의 양을 나타냅니다. 샤오미 제품답게 어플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 이따 설명해 드리겠지만 샤오미 온습도계와 연결해서 각종 자동화 기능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것도 이 제품의 장점입니다. 단점으로는 분해 청소, 펌프 청소 모드가 있어서 내부 수질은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데 상부 팬 먼지는 분리가 쉽지 않겠더라고요. 이것만 아니었으면 정말 완벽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서 조금 아쉽게 느껴지긴 합니다. 하지만 10만원 초반대라는 혜자스러운 가격을 생각하면 감안할 수 있는 부분이겠고요. 주문하실 땐 여분의 필터가 포함된 Add filter 옵션을 선택하셔야 필터를 두 개 돌려 쓰면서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제품은 샤오미 온습도계 3 미니입니다. 앞에 가습기 사실 분들은 이 제품도 함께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데요. 집안 적절한 곳에 설치한 다음 특정 조건에 따라 가습기를 작동시키는 등 다양한 로직을 만드는 데 좋습니다. 화면 크기는 2인치 정도, 굉장히 귀여운 사이즈이고요. 온습도 변화에 따라 이모티콘 표정이 바뀐다는 소소한 디테일이 있는 제품입니다. 배터리는 리튬 배터리 CR2450을 사용하는데 수명이 약 3년 정도라고 하니까 한철 쓰고 버리는 일은 없을 것 같고요. 단점은 블루투스가 닿지 않는 곳에 설치하려면 이런 게이트웨이가 필요하다는 건데요. 게이트웨이는 알리 천원마트에서 10달러 미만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구매하시면 되겠고, 만약 공청기까지 구매하시고 가습기랑 한 공간에 두실 거라면 공청기에도 온습도 센서가 있으니까 굳이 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존알 물걸레 청소기 혹은 건습식 청소기라고도 하는데요. 흡입과 물걸레질이 동시에 가능해서 날계란, 시리얼 같은 것도 단 한 번의 동작으로 치울 수 있는 괴물 같은 성능의 청소기입니다. 원래는 수십만 원 돈 하는 비싼 제품에 속했지만 최근 10만원대 가성비 모델들이 나오면서 선택의 폭이 넓어지기도 했는데요. 건습식 청소기 거를 때는 일단 첫째도 냄새, 둘째도 냄새, 브러쉬에서 걸레 쉰내 안 없어지면 정말 정말 괴롭거든요. 존알에서도 여러가지 모델이 있지만 ED12 프로 모델이 유일하게 70도 고온 세척과 75도 열풍 건조를 지원해서 냄새 관리 측면에서는 최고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 물통에 물이 들어가는 제품인 만큼 그냥 들기에는 다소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조향 기능 덕분에 앞으로 딸려가는 힘이 생기니까 청소 자체는 가볍게 할 수 있었고요. 브러쉬 닿는 부분에는 빗살 처리가 되어 있어서 머리카락이 잘 끼지 않는 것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베젤이 굉장히 얇아서 모서리 틈새까지 밀착 청소가 가능한데 현관 청소하거나 화장실 구석까지 청소할 때 굉장히 유용한 포인트라고 느꼈습니다. 단점으로는 먼저 오수통, 오수와 먼지를 구분 없이 흡입하니까 비울 때 뜰채로 걸러야 한다는 점이 다소 불편한 부분이기는 합니다. 또 힌지 각도도 조금 아쉽습니다. 소파 밑을 청소하려면 180도 눕힐 수 있는 제품이 좋은데 이 제품은 약 150도 정도, 전부 내려가지는 않더라고요. 마지막은 소음이 조금 큰 편인데 듣다 보면 또 적응이 되기는 하더라고요. 물론 이런 점들을 감안해도 10만원대라는 가격을 생각하면 참 괜찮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자동 디스펜서입니다. 주방에 이런 플라스틱 용기 썩 위생적이지는 않잖아요. 이 제품은 304 스테인레스 소재에 적외선 센서 방식이라 손만 대도 작동합니다. 세제는 뚜껑 열어서 상부 투입 너무 편하고요. IPX 5등급 방수 지원에 한번 충전하면 서너 달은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전원을 한 번 더 눌러서 추출량 3단 조절도 가능하고 20초 청소 모드가 있어서 노즐 막히는 걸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국내에서 비슷한 거 사려면 3, 4만원씩 줘야 하는 물건인데 만원대 가격으로 아주 저렴하게 가져왔고요. 하나만 쓰기는 아쉬워서 주방에는 세제용, 욕실에는 손세정제용으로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전동 후추 그라인더입니다. 보통 그라인더에는 두 가지 불편한 점이 있는데요. 먼저 뚜껑 열고 두 번 열고 통후추 투입 과정이 되게 번거롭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제품은 곧바로 상단 투입이 가능해서 굉장히 편리하게 느껴지고요. 다음은 배출구 위치. 이게 상단에 있으면 계속 찌꺼기가 남고 오염되기도 쉽거든요. 하단에 있으면 훨씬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방식도 마음에 들어요. 보통은 건전지가 6개씩 들어가니까 추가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요거는 차징 독 형태로 거치하면서 충전이 가능하니까 훨씬 경제적이고 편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광군제 행사는 11월 11일 0시부터 19일 자정까지 진행하고요. 할인코드 역시 11일 0시에 추가 영상과 게시물을 통해서 정리해드릴 예정이니까 관심 있는 제품 있으시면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할인코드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